안녕하십니까. 이노시스에서 블래스터 키우는 망뭉밍몽입니다. 메이플 스토리는 횡스크롤 2D 게임입니다. 우리의 캐릭터는 양옆으로 그리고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튜토리얼 캐릭터는 걸음이 엄청 느리다는 거, 어떤 직업은 이동 스킬이 길고 어떤 직업은 짧다는 거, 그리고 어떤 직업은 위점이 높고 어떤 직업은 낮다는 거. 근데 얘네들이 구체적으로 얼마나 느리고 얼마나 길고 또 얼마나 높은지는 잘 모르죠. 그리고 사실 알 필요가 없긴 합니다. 게임만 잘하면 됐지 이걸 왜 알아야 돼, 그쵸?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할 이야기는 전체적으로 아주 쓸모없는 이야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주 훌륭한 정보 전달 유튜버구만. 아무튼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블래스터 이야기는 없습니다. 대신 메이플 스토리의 모든 이동을 직접 측정해보고 이를 수학적으로 기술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숫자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할 거고요. 썸네일에서 예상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고등학교 물리 과목 수준의 지식을 요하는 파트도 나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번 영상 뇌절이긴 합니다. 뇌절이기는 한데 그래도 저는 흥미있게 조사한 만큼 누군가는 흥미있게 봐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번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이플 스토리에서 캐릭터는 아무 스킬 없이도 걷기, 점프, 숙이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걷기와 점프에 관련해서는 각각 이동속도 그리고 점프력이라고 하는 지표를 캐릭터 정보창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둘 다 단위는 퍼센트고 100%에서부터 시작해서 최대 이동속도는 얼마 전에 전 직업 160%로 통일이 됐죠. 배틀메이지만 유일하게 170%의 최대 이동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로 점프력은 전 직업 동일하게 123%까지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동속도라는 게 구체적으로 얼마나 빠른 거냐? 자, 이동속도가 100%인 캐릭터가 걸으면 1초에 150픽셀을 이동합니다. 그렇구만. 그러면 이동속도 120%인 캐릭터가 걸으면 1.2배 속도인 180픽셀 per second로 이동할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것보다 좀 더 느리게 이동합니다. 반대로 이동속도가 50%인 캐릭터는 초당 75픽셀을 이동할 것 같지만 그것보단 좀 더 빠르게 이동하더란 겁니다. 이상하죠? 그래서 다양한 상황에서 초당 캐릭터가 이동하는 거리를 측정해 봤고요. 이게 그 관계성입니다. 읽는 방법은 예를 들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속 100%인 캐릭터는 150픽셀 per second로 이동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이 그래프를 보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동 속도는 정확한 퍼센트가 아니라는 점. 이게 퍼센트로 떨어지려면 그래프는 0점을 지나야 되겠죠. 애초에 일관성이 좀 없긴 합니다. 이속 점프력이 스탯창엔 퍼센트로 표시되는데 아이템이나 스킬에는 또 퍼센트가 없어요. 그냥 일괄적으로 퍼센트를 다 떼버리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동 속도가 0인 캐릭터가 있다고 한다면 얘도 초당 25픽셀로 움직일 수는 있을 거란 점이 눈에 띄죠.
근데 이동 속도가 0이 되는 경우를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서 확인해보지는 못했네요. 번외로 몬스터들도 고정형 몬스터가 아니면 각자 이동속도 수치가 있습니다. 측정해보니까 얘네들은 플레이어의 캐릭터하고는 또 별개의 수치를 따르더라고요. 이속 마이너스 20에서 0픽셀 per second이 되는 플레이어와는 다르게 몬스터는 마이너스 100에서 0픽셀 per second이 됩니다. 대체로 이 관계성에서 벗어나지 않는데 가끔 예상을 벗어나는 애들이 좀 있었어서 잘은 모르겠습니다. 네, 이동 속도에 대한 이야기 했으니까 다음은 점프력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그 전에 순서를 바꿔서 2단 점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할게요. 2단 점프 스킬을 가진 직업은 정말 많죠. 근데 그 스킬들 설명을 보시면 죄다 일정거리 점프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텔레포트는 정확하게 몇 이동한다고 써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일정거리라고 써 있으니까 뭐 얼마나 이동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자, 전 직업 기본 이동기들 더블 점프, 윗점 그리고 텔레포트의 클라이언트상 수치를 정리해봤습니다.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은 영상 설명란에 스프레드시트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보셔도 좋습니다. 이건 근데 패치 한 번에 바뀔 수도 있고 심지어 은근 자주 바뀐 이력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보시면 텔레포트는 이동거리가 픽셀 단위로 딱 정해져 있으니까 뭐 명확하죠. 그리고 더블 점프는 X값이 큰 제논의 더블 점프가 X값이 작은 아크의 더블 점프보다 더 멀리 이동하겠고, Y값이 큰 미하일의 위점이 Y값이 작은 아란 위점보다 더 높이 뛰리란 것까지는 쉽게 유추가 되죠. 이런 수치값이 있다는 건 알고 계신 분도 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느냐는 아마 아시는 분이 없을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숫자는 해당 방향으로 속도를 부여한다는 뜻입니다. 단위는 픽셀 per second이고요. 예를 들어 블래스터가 더블 점프를 사용하면 X방향으로 650 픽셀 per second, Y방향으로 400 픽셀 per second의 속도를 받게 된다는 소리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Y방향으로 속도를 얻어 위로 올라간 캐릭터는 중력에 의해 다시 바닥으로 떨어지겠죠. 메이플 세계의 중력 가속도 2000 픽셀 per second 제곱입니다. 이걸 어떻게 알았냐고요? 사실 이거 어떻게 알게 됐는지 스토리를 설명하려고 장황하게 스크립트 썼다가 때려쳤습니다. 뭐 이것도 측정을 통해 계산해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점프력 얘기하려다가 이 얘기는 왜 한 거냐? 그건 점프력이라는 지표 또한 Y방향으로의 초기 속도를 기준으로 정의되기 때문입니다. 점프력과 세로 방향 초기 속도와의 관계성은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 점프력이 100%인 캐릭터가 점프를 하면 약 550 픽셀 per second의 속도로 위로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점프력은 퍼센트라는 단위를 써도 크게 어색하진 않습니다. 자, 이제 썸네일의 문제를 풀기 전에 알아야 될 게 하나가 남았습니다. 그건 바로 가로 방향 속도가 붙은 상태에서 착지했을 때 얼마나 미끄러지냐는 거예요.
메이플 세상에는 고유의 관성이 있습니다. 이 관성 때문에 미끄러지기도 하고 어떤 곳에선 더 미끄러지기도 하고, 우리가 보스할 때 섬세한 픽셀 단위 컨트롤이 가능한 것도 사실 이 절묘한 관성 덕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 법칙화를 시켜보고 싶었는데 실패했습니다. 이 미끄러짐이라는 게 0.5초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일어나는 일인데 1초 60프레임짜리 녹화 기능으로는 정갈한 데이터를 뽑기가 어렵더라고요. 대신 이 미끄러지는 현상을 제 나름대로 어림하는 방법은 만들어 봤습니다. 이건 뭐 전혀 공신력이 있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재미로만 보세요. 자, V0의 속도를 가진 물체가 땅에서 미끄러질 때 음의 방향으로 A의 가속도를 일정하게 받는다고 가정합니다. 이때 A 값은 일반 땅에서는 820픽셀 per second 제곱, 눈길에서는 240픽셀 per second 제곱으로 계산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중에서의 가로 방향 속도는 땅에 착지하는 순간 44%로 떨어진다고 계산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어느 정도 실측에 기반한 어림 방식이고요. 이 방식으로 계산하면 모든 경우에서 실제 현상과 크게 다르진 않더라고요. 자, 준비는 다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봅시다. 저 진짜 문제 풀 거니까 숫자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의 여기 부분까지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저 분명히 경고했어요. 244픽셀 위에 있는 발판에서 아래쪽으로 덕스를 합니다. 얘가 도착한 지점은 출발한 지점에서 가로 방향으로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를 묻는 게 문제예요. 이 문제를 일단 공중에 있는 구간과 땅에서 미끄러지는 구간을 나눠서 살펴봐 봅시다. 먼저 캐릭터가 공중에 있는 구간에서는 가로 방향 속도가 650픽셀 per second로 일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물체가 땅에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알면 이동한 거리를 알 수 있겠네요. 이해되시죠? 이 시간은 이과들에겐 친숙한 요 공식을 통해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값을 대입해주고 2차 방정식을 풀어주면 두 개의 실근이 나오는데 이 중 마이너스 값은 대충 요 위치의 값을 나타내는 걸 거고요. 실제로는 땅에 떨어지기까지 0.7329초가 걸렸으니까 나아간 가로 방향 거리는 476픽셀이겠구나 라고 하면 틀립니다. 네, 여긴 사실 함정이 있는데 그건 바로 메이플은 최대 낙하 속도가 존재하는 게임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 체감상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속도는 측정해보니까 670픽셀 per second 정도 됩니다. 그럼 문제를 다시 봅시다. 이 물체는 중력가속도에 의해 점점 아래 방향으로 가속하겠지만 어느 시점에서부터는 최대 낙하 속도에 막혀 일정한 속도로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럼 이걸 바탕으로 한번 풀어보죠. 자, 가로 방향 속도는 여전히 650픽셀 per second로 유지가 되고요. 세로 방향 속도는 윗방향으로 400픽셀 per second에서 시작해서 중력가속도로 인해 최대 낙하 속도에 도달할 때까지 0.535초가 걸립니다. 그리고 0.535초 시점에 이 물체의 세로 방향 위치를 이 공식을 통해 계산해낼 수 있겠죠. 초기 속도 V0는 400픽셀 per second, 중력가속도는 2000픽셀 per second 제곱, T에 0.535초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72.225 픽셀 정도 나옵니다. 발판 위치에서 72픽셀 정도 아래로 떨어진 지점에서 최대 낙하 속도에 도달했음을 알 수 있죠. 여기서부터는 땅에 떨어질 때까지 아래 방향으로 670픽셀 per second의 속도를 유지합니다. 그러면 걸리는 시간은 0.256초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게 이 물체가 땅에 떨어질 때까지 걸린 시간은 총 0.791초가 되겠고요. 이 시간 동안 가로 방향으로는 약 514픽셀을 이동했을 거란 결론이 나옵니다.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볼까요? 영상에서 바닥에 닿은 시점을 프레임 단위로 보면 물체는 2프레임과 2프레임 사이 어딘가에서 바닥에 닿았고요. 각 프레임에서 출발점과의 거리값을 재보면 이렇습니다. 네, 상당히 정확하죠? 다음 미끄러진 구간도 살펴봅시다. 가로 방향 650픽셀 per second의 속도를 가진 물체가 바닥에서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순간 그 초기 속도는 44%, 즉 286픽셀 per second로 떨어집니다. 미끄러진 거리를 알기 위해서는 또 다른 우리에게 친숙한 이 공식을 쓰면 되겠네요. 초기 속도 V0는 286, 나중 속도 V는 멈췄으니까 0, 가속도 값에 820픽셀 per second 제곱 넣고 풀어주면 약 49픽셀 미끄러졌다는 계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앞 구간에 514픽셀에 49픽셀을 더해서 이 물체는 최종적으로 가로 방향으로 약 563픽셀을 이동했을 거란 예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실측해볼까요? <laughs> 네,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풀었습니다. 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할게요. 먼저 2단 점프는 말 그대로 2단 점프죠. 점프를 한번 뛴 뒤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요. 그리고 2단 점프를 사용한 시점에서의 가로 방향, 세로 방향 속도에 따라 캐릭터의 움직임이 전혀 달라집니다. 다시 말해 2단 점프를 어떤 상황에서 어느 타이밍에 쓰느냐에 따라 결과는 천차만별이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동기 수치 정리를 해놨습니다만 이 이동기를 썼을 때 해당 수치가 적용되는 방식이 단순히 더해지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 속도값이 더해지는 경우도 있고 속도값이 더 씌워지는 경우도 있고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도저히 모르겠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건 사실 매우 경험적이에요. 머리 싸매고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이건 왜 이렇지 이런 얘기 해봤자 머리만 아프지 게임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 얘기를 왜 했냐 한다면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다루고 싶은 다른 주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글쎄요, 이건 아직 구상도 제대로 안 해놔가지고 영상감이 나오기는 할지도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아무튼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메이플 스토리의 이동을 수학적으로 기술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 영상 주제는 지금 하려는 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전혀 다른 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느 쪽이 됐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노시스에서 블래스터 키우는 망뭉밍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